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홈 버튼 눌러서 맨 왼쪽 화면에 이렇게 뉴스 나오는 페이지를 없애기 원하는 어르신들이 많아서 요거 한번 없애는 그 수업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마트폰 화면에 빈 곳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꾹 누르시거나 이렇게 꾹 누르셔도 이렇게 위젯 화면이 나오고, 아니면은 여기 두 손가락 집게로 해서 두 손가락을 이렇게 오므립니다. 이렇게 오므려도 여기 배경화면, 테마, 위젯 이렇게 나오는데 이 상태로 맨 왼쪽 화면을 나갑니다. 맨 왼쪽 화면을 나오면은 이게 삼성 Free라고 써 있습니다. 요거 여기에서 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거 끄기만 하면은 그 뉴스 나오는 페이지가 없어집니다. 홈 버튼 눌러서 나와 볼게요. 그러면 이제 맨 왼쪽 페이지에 지금 아까는 뉴스가 나왔는데 지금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뉴스가 나오는 게 불편하시면 끄시면 되겠습니다.